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이낸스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선물거래란 무엇일까요? 현물거래는 코인의 금액이 오른 만큼 수익을 보는 구조이지만 선물거래는 상승세 하락세를 맞춤으로써 이익을 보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선물거래는 하락세에서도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라는 시스템으로 본인의 자본금보다 더 큰 금액을 투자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에 로그인하시면 현재 화면이 보이실 텐데 선물 거래를 진행하기 위해서 Derivatives에 커서를 올려주시고 세 번째에 USDM Futures를 눌러주시면 현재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크로스라고 설정되어 있는 곳을 눌러주시면 격리와 교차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격리와 교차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격리는 선물 지갑에 있는 자본금과 거래에 진입한 금액을 별도로 분리해서 거래를 진행하는 것인데요. 거래에 진입한 금액만 사용하여 청산가가 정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에 비해 교차는 거래에 진입한 금액과 지갑에 있는 자본금을 이용해 거래를 진행하는 것으로 격리의 경우는 코인 금액이 청산에 도달하면 그대로 청산되지만 교차는 선물 지갑에 있는 자본금까지 끌어서 사용해 격리보다 늦게 청산을 당할 수 있지만 최악의 경우는 선물 지갑에 있는 금액까지 사용해 청산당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선물 거래가 처음이신 초보자인 분들은 처음 포지션을 설정하실 때 격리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레버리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레버리지는 교차 옆에 3배라고 쓰여 있는 곳을 눌러주시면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레버리지의 경우 설정하신 만큼 돈을 더 벌고 잃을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레버리지는 코인마다 지원하는 최대 레버리지가 다르니 참고해 주시고 쉽게 이해하기 위해 레버리지에 대해 예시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거래에 진입한 금액이 100만 원이고 레버리지 배율을 10배라고 가정했을 때 10%의 수익을 보았다면 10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는데 거기다 레버리지를 10배로 설정했기 때문에 해당 수익에 레버리지 10배를 해서 레버리지를 포함한 수익은 100만 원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반대로 떨어졌을 때 10%만 떨어져도 100만 원을 손해보게 되는 구조인데요. 이렇게 된다면 포지션을 격리로 잡은 경우 청산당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에는 레버리지를 낮게 설정하셔서 조금씩 감을 익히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는 지정가와 시장가인데요. 지정가의 경우 내가 지정한 금액의 거래에 들어가는 것이고 시장가의 경우 시장 평균가를 계산해서 바로 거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정가와 시장가의 수수료는 다르게 발생하는데요. 바이낸스의 경우 지정가의 수수료가 0.02%이고 시장가의 수수료가 0.04%입니다. 여기서 수수료 계산 방법은 진입 시의 시장가 혹은 지정가 수수료 더하기 종료 시의 시장가 혹은 지정가 수수료에 레버리지 배율을 곱해주시면 되는데요. 쉽게 예시를 들어서 수수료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레버리지 10배의 시장가로 진입했고 종료 시 지정가로 종료했다면 시장가 수수료 0.04% 더하기 지정가 수수료 0.02% 해주시고 곱하기 레버리지 배율 10배 해주시면 0.6%의 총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만약 한 가지 방법으로 시장가에 진입하고 종료하셨다면 0.04% 더하기 0.04% 곱하기 레버리지 배율 10배를 해주시면 0.8%의 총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만약 극단적으로 레버리지 100배로 설정하고 거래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 한 가지 방법으로 진입한다고 가정했을 때 지정가의 경우 2%, 시장가의 경우 4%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고 거래를 종료할 때에도 수수료가 발생하기 때문에 총 4%와 8%의 수수료가 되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선물 거래의 틀은 설명이 끝이 났는데요. 거래 진입 시 지정가로 들어가고 싶은 경우 limit를 눌러주시고 진입 금액을 설정해 주시고 수량을 넣어주신 다음 거래에 진입하시면 되는데요. 시장가의 경우는 마켓을 눌러주시고 수량만 설정해 주시고 거래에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여기서 지정가를 사용하고 싶은데 금액을 얼마큼 넣어야 하는지 감이 잡히지 않으시는 분들은 바로 왼쪽에 있는 오더 북에 나오는 금액을 눌러주시면 지정가의 금액이 바뀌기 때문에 해당 금액으로 지정해 주시면 되고 해당 방법으로 거래를 진행하시면 지정가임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거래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제 선물 거래에 진입을 하셨다면 왼쪽 아래에 포지션이 생기는데요. 만약 포지션이 생기지 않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옆에 Open Orders를 보시면 거래 체결 대기 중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거래가 진행되지 않고 계속 대기 중이라면 지정한 금액의 코인이 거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오른쪽 맨 끝에 휴지통을 눌러 거래를 취소하신 다음에 코인 지정 금액을 바꿔서 다시 거래를 하시거나 해당 지정 금액의 거래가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거래를 종료하시고 싶은 경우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는 포지션이 여러 개고 전부 정리하고 싶을 때 간단하게 거래를 종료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오른쪽 끝에 보시면 Cross All Positions가 있는데 눌러주시면 전체 종료가 됩니다. 두 번째 방법으로는 시장가로 종료하는 방법인데요. Cross All Positions 밑에 보시면 마켓이 보이실 텐데 그 옆에 보시면 두 개의 칸이 있는데 오른쪽 칸에 팔고 싶은 만큼 수량을 지정해 주시고 마켓을 눌러주시면 시장가로 종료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으로는 지정가로 종료하는 방법인데요. Limit 옆에 보이는 두 개의 칸에 왼쪽에는 원하시는 금액을 적어주시고 오른쪽 칸에는 원하시는 수량만큼 입력해 주셔서 limit를 눌러주시면 지정가로 종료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